안녕하세요. 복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사하이편한세상 1차 84C타입 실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사함이 돋보이는 현관에서부터 둘러볼게요. 입구 오른편으로 깔끔한 디자인의 붙박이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높이 조절이 가능한 선반으로 이루어져 있는 깔끔한 신발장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입구 옆에는 공용 욕실이 자리해 있어요. 아늑한 공간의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으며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욕실 앞에는 첫 번째 침실이 마주보고 있어요. 깔끔한 구조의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고 붙박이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하기 편하답니다. 침실 옆에는 두 번째 침실이 나란히 자리해 있어요. 매우 넓고 쾌적한 공간이죠. 창 밖으로는 단지뷰를 볼 수 있어요. 침실 앞에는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알파 공간이 마련되어 있답니다. 세 번째 침실로 이동해 볼게요. 세 번째 침실로 들어서자마자 큼지막한 붙박이장이 맞아주었어요. 침실 공간도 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도 좁아 보이지 않고 넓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붙박이장 내부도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침실 내부에는 디귿자형 구조로 파우더룸도 함께 있어요. 큰 거울에 수납 공간이 있는 화장대와 그 옆으로 팬트리장도 함께 있어 외출 용품 등을 두기 좋아요. 여기에 샤워부스가 있는 욕실도 함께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침실에는 다른 공간도 함께 있는데 침실과 이어진 테라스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었고 에어컨 실외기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답니다. 다음은 주방을 살펴볼게요. 아일랜드 식탁과 기역자형 구조의 싱크대로 꾸며진 주방의 모습이에요. 주방 입구에는 커다란 냉장고를 2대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며 아일랜드 식탁과 싱크대에는 넉넉한 수납장이 있어 주방용품 보관이 용이해요. 주방에는 가스렌지와 주방TV 등이 설치되어 있고 주방 옆으로 비상 대피 사다리가 설치된 다용도실이 자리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을 볼까요? 넓은 공간감을 가진 거실은 길게 뻗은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와 큰 창문이 있어 개방감 있는 모습이에요. 창을 통해 상쾌한 바람도 솔솔 불어온답니다. 이상 사하이편한세상 1차 84C타입 실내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사하이편한세상 대표 부동산 복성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1-243-0007번으로 연락주세요.